했습니다. 시간 계획은 생략을 하고요. 먼저 송하진 지사님.
우리 농림축산검역본부도 홍보를 해주신 것 같고, 일단 AI가 지난 11월 20일 날 김제 이제 금구에서 발생을 하면서 그동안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다음은 전라북도 조류 인플루엔자 방역 상황에 대해서 농림수산식품부 강동국장.
예. 먼저 지사님께 이번에는 초기에 발생했고 또 징후가 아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특히 회의를 긴급히 북쪽 강원도까지 이게 전국에 동시다발적으로 서해 저희들이 보니까 오리는 그동안 감염되면 하루 이틀 정도는 살아나 저희들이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문제가 현재 철새 전문가에 따르면은 농가 간 수평 전파는 없습니다. 그런데 전부 우리 도가 위험권에 노출되어 있어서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회의의 핵심입니다. 기관별 협조사항을 과거에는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시군에서는 거점 소독시설 그냥 과거와는 다르게 특히 방역 상황실 운영에 좀 철저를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뭐.